처음 중개하시는 분들이 중개가 어렵다고 판단하시는 게 A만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B로 넘어갈 것도 예상을 하고 B까지 고객한테 설명을 하고 C까지 설명을 해야 고객들의 서비스 만족도가 좋아지고 고객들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인지를 해서 전체에 움직이는 흐름을 다 알려드려야 고객들의 만족도가 좋은데 그걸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네.
대표님, 그 초보 공인중개사가 분양권 그 임대차 계약서에서 좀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어, 맞아요.
거기서 특별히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하면 하나만 딱 찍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 임대차 계약서 쓸 때 여러 가지가 많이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실무 노하우라고 하면 예를 들자면 임대차 분양주께서 근저당 설정을 하겠다, 잔금 대출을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대출이 있을 때는 전세 금액이 좀 낮아지잖아요.
음, 음.
그러한 물건의 매력이 되게 높잖아. 그럼 임차인분들은 그런 물건이 또 선호도가 좋을 텐데 조금 능수능란한 중개사라고 하면 그런 물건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물건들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이 진행을 할 때는 분양권에서 움직이는 시장에서 근저당 잔금 대출하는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할지 이러한 부분을 분양주와 상의를 하셔가지고서 분양권이 입주, 사용 승인이 나가지고서 입주하는 타이밍이 거의 2달을 주거든요.
음, 네.
그 2달 이내에 임차인들이 입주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2달이 지난 이후 3개월 이후부터 건설사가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등기상, 권리상 보존 등기를 하게 되면 보존 등기가 이루어진 이후에 이전 등기, 분양주한테 이전 등기가 이루어지는데 이전 등기가 이루어지는 타이밍에 은행에서 전세 잔금 대출, 분양주가 잔금 대출을 받으시잖아요.
음,
그 잔금 대출을 받음을 근저당 설정을 은행에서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은행에서 근저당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은행에서 봤을 때는 손해를 안 보잖아요.
네.
무조건 1순위로 근저당 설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근저당 설정 들어갈 때 뭐가 들어가 있냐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지 확인을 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주민등록 세대 열람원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확인하는 열람원에 임차인이 있다. 그럼 은행에서 1순위로 들어갈 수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열람원에 있는 세대를 다 퇴거를 시켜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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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한 부분에 대한 특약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특약만 잘 설정을 하고 그 특약만 잘 잡는다고 하면은 처음 하는 중개사분들도 입주장에서 날아다니면서 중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네. 네. 대표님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진짜 입주장이랑 분양권 가서 한번 치열하게 달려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죠?
네. 근데 그 치열한 그 입주장에서 대표님만이 그 살아남을 수 있는 중개 노하우가 있다면 그 꿀팁 하나만.
아, 그럴까요?
말씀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오래 했잖아요. 오래 하다 보니까 A부터 Z까지 움직이는 현황을 잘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A 타이밍에는 뭐를 해야 되고 B 타이밍에는 뭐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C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 C 타이밍에는 어떠한 부분이 있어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좀 잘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가 돼요.
네.
그래서 처음 중개하시는 분들이 중개가 어렵다고 판단하시는 게 A만 알고 계세요. 그럼 B로 넘어갈 것도 예상을 하고 B까지 고객한테 설명을 하고 C까지 설명을 해야 고객들의 서비스 만족도가 좋아지고 고객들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인지를 해서 전체에 움직이는 흐름을 다 알려드려야 고객들의 만족도가 좋은데 그걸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 계약서를 쓰셨으니까 잔금 처리는 어떻게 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잔금 처리하시면 선수관리비는 어떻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열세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받으셔야 되고요. 다 열세 받으실 때 당사자가 안 오시면 어떻고 이러한 다양한 얘기들이 있어요.
네.
이러한 사례들. 그 다음에 열쇠를 받을 때 직접 소유자분이 안 오시면 가족밖에는 열쇠를 안 내주거든요.
네.
근데 나 못 오니까 잔금 치르면 그냥 열쇠 주는 줄 알아요, 고객들이. 그런 것들을 저희 좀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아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또 입주할 때 키 뽑을 때 이런 것들 잘 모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감증명서, 위임장이랑 같이 첨부해야 되니까 인감증명서를 미리 보내주시던 아니면 고객분이 직접 오셔서 키를 뽑아주시던 둘 중에 하나 행위를 하셔야 됩니다. 미리 안내를 해요.
네.
그러면은 타이밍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미리 만들다 보니까 키를 뽑는데 분출하는데 고객한테 어려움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실전 노하우를 하나하나 실무 노하우를 하나하나 고객들한테 미리 설명을 하면 일이 좀 부드럽고 편해서 다른 의뢰도 많이 하시고 주인분들도 많이 추천을 받고 소개를 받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래 해서 그런 진행되는 상황들을 다 알고 있어서 미리미리 언지를 주고 고객한테 이렇게 준비하시라고 미리미리 안내를 하는데 여러 지금 처음 중개하시는 치열한 입주장에서의 대표님들은 그러한 노하우, 그러한 것들을 조금 다 알고서 그대로 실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모른다 그러면 저 같으면 그냥 입주장 하는 현장에 하나 가서 저 전세 구하러 왔어요 하면서 좀 알아보시고 그렇게 진행되는 거를 거기 현장에 계시는 중개사분들한테 도움도 받으시면서 좀 알아보시고 판단하셔서 내가 일할 때 쓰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러한 걸로 이제 고객들한테 불편함을 안 하고 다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노하우를 좀 배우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못 하시는 말씀들도 있잖아요. 네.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많이 베풀어 주세요.
할 얘기 너무 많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대표님, 입주장이 이제 끝났어요.
네.
그럼 공인중개사가 뭐 하면서 살아나가야 될까요?
놀아야죠. <laughs>
놀면 어떡해.
그 치열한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놀아야죠.
아, 노는 것도 이제 하루 이틀이지 이제 계속 이제 걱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 대표님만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저 정말로 이거 어디 가서 공개 안 하는 팁인데 네오비 팁이니까 얘기를 한번 드려보자 하면, 저는 입주장이 끝나잖아요.
네. 네. 음.
아까 이제 입주장 끝나게 되면 보증 등기가 떨어지고 분양주한테 이전 등기가 떨어져요. 그 이전 등기가 등기 나오는 시점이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건축물 대장은 좀 빠르거든요.
음.
그래서 모든 뭐랄까 회라든가 모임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입주장이 끝나고 나면은 거의 뭐 한 6개월 지나서 나와요. 뭐 우리 뭐 단체로 뭐 이렇게 회도 만들고 뭐 또 하잖아.
음. 음.
그러면 뭐 물건 팔지, 뭐 물건 뒤통수 치지 말자, 뭐 이런 것들이 생기기 전에 저는 딱 준공이 딱 떨어지고 나면은 그때부터 건축물 대장을 출력을 합니다.
음. 아. 음. 네.
그래서 그 건축물 대장을 출력을 해서 이 사람들이 입주를 했고 전세를 놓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이분들이 지금 현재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세금 부분에 관련된 중요 사항들 있잖아요.
음. 네.
이러한 것들을 다 안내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안내를 해서 DM을 발송을 해요.
음.
그러면은 그 DM을 뭐 한 번 내지는 세 번 정도 발송을 합니다. 그래서 그 타이밍에 건축물 대장에 있는 연락처가 정확한 연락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연락처를 가지고서 DM 발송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세금 아니면 선생님께서 집을 매도를 하는 타이밍은 언제쯤이다. 이러한 것들을 조금 안내를 하면 그 연락처를 가지고 계시다가 고객들이 저를 다시 찾아오는 상황이 생기고, 입주장이라 해서 입주를 꼭 했다고 해서 그 2년이 내지는 4년을 채우지를 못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못 채운 타이밍에 임차인이 퇴실을 하겠다 그러면 입주장에서 말씀하신 대로 못 버티시는 분들이 할 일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조만간에 바로 사무실들이 다 폐업을 하십니다.
음.
그러면은 거의 뭐 여러 개의 분양 사무실이 중개사무소가 들어왔다가 절반 이상은 바로 퇴실을 해요.
음.
없어져요. 폐업을 하게 되니까 그 폐업하시는 중개사 분들로 자기 계약해줬던 부동산이 없어졌어.
네.
어느 순간.
음.
그러면은 누구를 찾아요?
음.
저를 찾게 되죠.
남아있는. 네.
그쵸?
<laughs>
저를 찾게 되는데 남아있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
음.
외지에 계신 분들은.
네.
그럴 때는 제가 같이 우편물 발송했던, 네, 저를 꼭 찾게 되시더라고요.
DM. 음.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안내 좀 해드리고 또 재계약할 때 이렇게 해드리고, 저 같은 현장에서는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는데 그거에 대한 세제 혜택으로는 상생임대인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상생임대인 제도를 또 안내를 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실거주를 안 하고 2년간 세를 놓게 되면은 거주 요건 없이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는데 그러한 꿀팁 이러한 것들 안내해드리면서 재계약 쓸 때 현장에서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은 입주장 끝나고 잠깐 텀 쉬고요.
음. 음.
그 다음부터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이 바쁘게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입주장이 끝난 현장에서 지금 내가 뭘 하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 하시면 세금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서 내 현장에서 이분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줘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시고 그걸 연구하셔서 그걸 DM으로 발송을 하시면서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를 하시면 그 잠깐의 수익이 없는 텀에 많은 수익이 나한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겠어요.
네. 나도 공부하면서 또 시간을 기다리고 또 그 기간을 채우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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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입주장을 하셨던 분들의 특징은 그 현장에서만 있질 않아요. 분양권 중개라든가 이러한 것들은요, 조금 내가 멀리 있는 현장에서도 다 가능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분양권 중개라든가 입주장을 하셨던 대표님들이요, 지금 다른 현장, 옆에 현장에 좋은 데가 있잖아요.
네.
그럼 거기 가서 또 분양권 중개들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그래서 현장을 계속 눈여겨보고, 여기에서 입주장이 조금 안 될 것 같아.
음.
그러면 기축 주변에 있는 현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분야가 뭔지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직원들한테는 아파트 분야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그거를 시켰고, 또 거기 아파트 이면도로에 있는 다른 상가들 있잖아요.
네. 음.
이러한 것들도 중개를 또 공부를 하면서 중개를 하면서 입주장이 끝났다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쉴 틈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입주장 끝나면 주변에 내가 중개할 수 있는 분야가 뭔지, 물건이 뭐 있는지를 자꾸 체크를 하시면서 나만의 실력과 노하우를 쌓는 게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이게 마케팅도 꾸준히 하고 또 좀 더 시야를 이제 넓혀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 그 입주장이 다른 일반 그 중개 시장보다는 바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네. 어쨌든 입주장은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뭐 9시부터 내지는 10시부터 뭐 4시까지, 3시까지 이렇게 입주 시장이라는 시간이 타이밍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이 타이밍에 공인중개사들도 움직여야 되고 분양주도 움직여야 되고, 그다음에 임차를 하시는 임차인도 움직여야 되고 건설사도 움직여야 되고 거기에 입주지원센터까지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 가지의 물건에서 많은 분들이 매달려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입주 지원센터에 가면 많은 중개사들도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다 보니까 아, 이분 여기가 다 일이 이루어지는 현장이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되게 바쁨을 느끼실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일반 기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매수자나 임차인의 시간과 매도자나 임대인의 시간을 맞추면 형성이 되고 시간 타이밍은 서로 윤인이 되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딱 시간이라는 타이밍이라는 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입주하시는 집을 보여드리는 분들도 한두 개 보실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보시려고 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이 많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움직이는 시간과 움직임의 유동이 많기 때문에 더 바빠 보이는 거라고도 보여지기도 하고, 시간이라는 타이머라는 게 정해져 있어서 기간도 있잖아.
음, 음. 네.
2달 이내에 잔금을 치러야 되고 임대차를 맞춰야 되는 그 타이밍이라는 시간도 있다 보니까 이 타이밍에 또 맞춰가지고서 모든 일들을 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타이밍에 의해서 조금 바쁨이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입주장이 이제 일반 기축 상가보다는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이 짧은 시간에 뭔가를 해내려고 하면 인력이 많이 투입이 돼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 많은 인력들도 같이 움직여서 좀 바쁘게 느껴지시는 것 같고요. 어쨌든 그 현장에서 그거를 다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열심히 바쁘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바쁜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대표님을 직접 뵈니까 진짜 대표님 별명이 작은 거인이라는 말이 되게 잘 맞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직접 뵈니까 더 아담하시고 되게 왜소하신데도 어쩜 그렇게 말씀도 잘하시고 또 이렇게 노하우들을 많이 전수해 주셔서 오늘 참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가지고.
네. 저도 오늘 즐거웠고요. 지금까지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 추희정.
정진숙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